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지? 나는 왜 이렇게 지치고 외로운 걸까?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 게 맞을까? 겉으로는 웃고 살아가지만 밤이 되면 눈물이 흐르고 아무도 모르게 한숨만 깊어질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소망이 피어날 것이고 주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당신을 위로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깊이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환난 속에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사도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돌에 맞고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가족의 아픔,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 그러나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마음에 스며듭니다. 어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사업이 실패하고 빚을 지고 가족마저 등을 돌렸습니다. 그분은 어느 날 성경 말씀을 붙잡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끝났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제발 저를 살려주십시오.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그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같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에 살아서 역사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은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내가 완벽해야 쓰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넘어지고 깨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학창시절 내내 실패감에 눌려 살았습니다. 하지만 교회 수련회에서 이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날 이후 그는 자신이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많은 영혼을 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너무 약하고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오히려 하나님께 쓰임 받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약할 때 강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쫓습니다. 돈, 명예, 건강하지만 그것은 잠깐입니다. 아무리 큰 집을 지어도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결국은 빈손으로 떠나야 합니다. 그런데 영원한 것은 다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믿음, 사랑, 천국의 소망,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짜 가치입니다. 어느 권사님은 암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남은 시간이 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제 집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은 가족과 교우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잠깐 있다 사라질 것을 붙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이 새로워집니다. 과거의 죄, 실패, 상처가 다 사라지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어느 알코올 중독자가 있었습니다. 술 때문에 직장도 잃고 가족도 잃고 길거리에서 쓰러져 살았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회개하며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지금은 목회자가 되어 수많은 중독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주님께 돌아올 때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죄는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미루지 마십시오. 언젠가 믿지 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주님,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눈물을 흘리며 무릎 꿇는 영혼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시고 주님 오실 날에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지금 바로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오시길 간절히 권면합니다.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기쁨으로 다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